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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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안에가 꽉 찼어요.
와.
보이시나요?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.
이렇게까지 꽉 찬 꽃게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괜찮으세요?
네.
많이 뜨거워 보이시는데?
아니요, 아니요. 안 헉! 어머, 어머. 여기는 알이 더 들어있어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알이 익혀 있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한 입이 꽉 차요. 이 알이.
아, 이거 장난 아니죠?
진짜 계속 먹게 돼요.
대리님은 꽃게를 보통 어떻게 드시는 걸 좀 선호하세요?
간장게장을 진짜 많이 먹는 편이에요. 주기적으로 사 먹거든요, 간장게장.
간장게장.
간장게장은 생각이 많이 나요.
아,
<laughs> 아, 간장게장 이제 시켜야 되겠다 이러면서.
피가 조금 많이 들어가시겠어요?
엔겔 지수가 높은 편입니다. <laughs>